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주영입니다. 오늘도 전체적인 시장을 함께 살펴보고요. 저희가 삼성전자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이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피는요, 3224포인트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 2포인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여차하면 지금 돌파도 할 수 있을 것 같은 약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간밤에 미국 증시가 그래도 어느 정도 보합세를 보이면서 고점에서 계속해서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 과거에 비해서 인플레이션 우려라든지 아니면 금리 인상에 대한 염려보다는요, 사실은 지금 백신 접종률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코로나 사태로 굉장히 힘들었던 여러 가지 업종들이 이제 반등을 하면서 인플레이션 우려보다는 오히려 지금 본격적으로 경기가 회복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그러한 긍정적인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당연히 이제 코스피도 어느 정도 당연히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우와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저희가 경계를 늦추지는 않아야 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사실 다우와 나스닥이 꽤나 많이 상승해 있는 상황이죠. 여차하면 충분히 또 어느 정도 과열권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다우와 나스닥이 여기서 추가로 상승하게 된다면 역시나 인플레이션 우려라든지 금리에 대한 그러한 것들이 또 우려가 다시 한번 또 재조명될 수 있는 상황이 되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세계적으로 백신 접종률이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면서요. 아무래도 코로나 사태로 직격탄을 맞았던 여러 가지 종목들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항공이라든지 여행이라든지 관광산업이 그래도 어느 정도 다시금 어깨를 피는 것 같은 모습은 사실은 경기 회복에 굉장히 긍정적이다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코스피 시장도 저희가 살펴보면요, 항공주라든지 관광주가 어느 정도 지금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동안 못 올랐었던 저가 중심의 코로나 사태로 직격탄을 맞았던 여러 가지 업종들이 반등을 하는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미국과 우리나라가 제3세계로 원자력을 공급한다는 한미정상회담 이후에 이제 협약이 된 상황으로 이후로 원전 관련 주식이죠. 두산중공업이라든지 한전기술, 한전 KPS 같은 주식들이 급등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시장은 지금 코로나 사태로 직격탄을 맞았던 주식 외에 또 원전 관련주가 우리가 상승하고 있다는 것을 한번 우리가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에 더해서 인플레이션 우려가 있죠. 인플레이션 우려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가 물가 상승을 어느 정도 감수해야 되는 그러한 단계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가가 상승할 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업종이라든지 주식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잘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삼성전자 또 살펴보면요. 삼성전자가 <laughs> 오늘도 역시나 기대를 버리지 않고 200원을 또 올랐습니다. 200원. 진짜 너무 심하죠, 여러분. 사실 삼성전자가 우리나라의 사실 시가총액 1위 종목일 뿐더러 글로벌 주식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너무 심합니다. 변동성이 거의 없는 상태고요. 완전히 횡보하는 상태입니다. 그죠? 오늘도 200원 상승해서 종가가 80,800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뭐 당혹스러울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좀 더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상황은 공매도가 엄청나게 증가하고 외국인들이 공격적으로 매도를 했지만 주식은 계속해서 버티는 상황이고요. 버티다 못해 지금 횡보하고 있는 상황일 뿐더러 글로벌 경기가 회복세로 어느 정도 들어서려고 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사실 삼성전자가 지금 거의 4달 이상 횡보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지금 4달 이상 횡보하는데 하락을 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죠. 하락을 계속 시키려고 했지만 하락하지 않고 계속 버티는 걸로 봐서 결국에는 상승의 지금 가능성이 더 높아졌다라고 우리가 뭐 충분히 상식선에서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뭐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뭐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분산 분할 매매를 하면서 꾸준히 사모아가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어느 정도 뭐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안정세를 가져가면서요. 국내 주식은 못 오른 주식들이 사실 많습니다. 뭐 삼성전자라든지 SK하이닉스 같은 주식 같은 경우에도 많이 못 올랐기 때문에 코스피는 한 번쯤 우리가 긍정적으로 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계속해서 좋은 소식 많이 들리고 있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계속해서 반도체 슈퍼 사이클이라든지 슈퍼 호황이 돌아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2분기에도 지금 영업이익이 뭐 대부분 지금 증권사에서 10조 이상으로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1분기에 9조 한 3천억 정도가 났죠. 2분기에 이제 10조가 더 넘어가고 3분기, 4분기에 실적이 더 만약에 좋게 나면 올해 영업이익이 40조 이상을 무난하게 달성을 하게 될 것 같고요. 지금 삼성전자 시가총액이 500조가 안 되는 상황이죠. 500조 안팎이기 때문에 올해 긍정적인 실적을 내면 아무래도 뭐 추가적으로 더 주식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수익률보다는 수익금을 생각하면서 계속 꾸준히 사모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관점 투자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